스매셔 영상이고, 일단 저희가 중전 네 대고 저기 중전 세 대, 중전 라인으로 가고 있고요. 칠탑방이라 조금 처음에 너무 생각 없이 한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은 저 뒷라인에서 대기를 타야 되는데 좀 깊게 들어왔죠. 그리고 저 골탄으로 때렸는데도 안 뚫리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스팟 지우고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움직이다가 크게 맞았죠? 리드 샷을 쐈는데 조금 더 앞에서 쐈어야지 됐을 것 같았어요. 좀 탄속이 좀 많이 느리더라고요. 게임이 이미 터져 있는 느낌이죠. 아군 피가 많이 깎여 있고 저 있는 쪽은 스팟도 안 돼 있고 게임이 많이 기우는 상태입니다. 솔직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였어요, 여기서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적 전차, 적 전차
자, 운 좋게 들어가서 그나마 한 대에 격차 줄였고요. 이것도 운 좋게 들어갔어요.
관통 성공.
머리를 노렸는데 몸통으로 갔죠. 움직이는 바람에 몸통의 부분이 굉장히 안 보였는데도 잘 이게 들어가줘서 그나마 조금 해볼만 해졌습니다.
저 티거가 그냥 발렸죠? 탄 바꾸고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궤도 손상.
이거 맞았으면은 게임 졌, 졌을 것 같아요. 나중에 돌려보니까. 여기서 나올 줄 알고 기다렸는데 안 나오죠? 그럼 아, 저쪽으로 안 온다고 피해 다닌다, 저를 피해 다니는 걸로 생각이 되죠? 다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피해 다니죠? 자, 여기서 시간 끌면은 저렇게 지어놓기 때문에 저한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자, 스팟 떴죠? 빠르게 엠육 자르고 한 바퀴 돌 생각으로 돌고 있는데 금방 따라잡혔죠? 자, 여기서 한 대라도 안 맞으면 저한테 있을 것 같은데 다 맞아버렸죠? 신중하게. 예, 진짜 운 좋게 이겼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운 좋게 이기는 경우가 흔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영상 올려봤습니다.